세상은 언제나 부드러움만으로 살아가기엔 너무 날카롭고 험난하다. 마음이 선하다는 이유로 만만하게 여겨지는 순간들이 있다. 정약용 선생은 말했다. 사람이 도를 잃으면 군자의 겉을 하고 소인의 속을 가진 자에게 속기 쉽다고. 오늘의 우리는 선량함 속에 숨은 단단함, 착함 속에 깃든 지혜에 대해 이야기하려 한다. 자신을 단단하게 만든다는 것. 그것은 누군가를 밀어내는 차가움이 아니라 내 중심을 지켜내는 따뜻한 의지이다. 세상을 살아가며 우리는 종종 착하다는 이유로 부담을 떠안고, 양보한다는 이유로 손해를 감내하고, 말을 아낀다는 이유로 존재감이 흐려지는 경험을 한다. 그럴수록 중심은 흔들리고 주변의 기대와 요구는 커진다. 결국 나라는 사람은 점점 흐려진다. 하지만 정약용은 그런 상황에서 오히려 내면의 근력을 키워야 한다고 말한다. 겉으로 보이는 단단함이 아니라 자기 원칙을 지키는 조용한 강함이다. 입 밖으로 나오는 말은 그 사람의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다. 말은 곧 그 사람의 품격이자 태도다. 정약용은 신중함을 중시했다. 입은 무게를 견디기 어려운 기관이라며 말은 행동 뒤에 와야 비로소 믿음이 된다고 하였다. 요즘 세상엔 말이 가벼운 사람들이 많다. 쉽게 약속하고 쉽게 잊는다. 정작 실천은 하지 않고 말만 앞세운다. 그런 말은 점점 가벼워지고 그 사람도 함께 가벼워진다. 가벼운 말에 사람들은 신뢰를 두지 않는다. 말은 행동이 뒷받침될 때 비로소 빛이 난다. 그래서 실천을 아는 사람은 웅변이 아닌 침묵으로도 신뢰를 얻는다. 정약용은 자공에게 말했다. 먼저 실천하라. 그 다음에 말하라. 이 단순한 문장이 품고 있는 무게를 우리는 지금 곱씹어야 한다. 실천이 없는 말은 바람과 같아서 금세 흩어지고 만다. 스스로에게 묻자. 나는 내 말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던진 말에 내 행동이 답하고 있는가? 이 물음에 정직하게 답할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단단한 사람이다. 설령 무언가를 하지 못하더라도 그것을 가볍게 말하지 않는 태도, 그 침묵이 오히려 더 신뢰를 낳는다. 우리는 종종 말로 위로하고 싶어 한다. 그러나 말보다 먼저 해야 할 것은 귀 기울이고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다. 말의 무게는 그 사람의 진심과 삶의 방식에서 비롯된다. 만만하게 보이지 않는다는 것은 결코 딱딱하거나 무례하다는 뜻이 아니다.
오히려 그것은 선 안에서 지켜야 할 경계가 있고 배려 안에 단단한 원칙이 있는 사람이라는 뜻이다. 선량함은 아름다운 미덕이다. 하지만 정약용은 말한다. 덕이 있어도 도가 없으면 그 덕은 자칫 허물이 될 수 있다고. 자신을 너무 낮추고 양보하다 보면 어느 순간 상대는 그것을 권리로 여기고 오히려 당신을 깔보게 될 수도 있다. 따뜻한 물은 증발하지만 적당한 온도는 오히려 오래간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다. 지나치게 맞춰주는 것은 결국 나를 지치게 하고 상대를 오만하게 만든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말해야 한다. 그건 제게 지나친 부탁입니다. 이건 도와드리기 어렵습니다. 말끝을 흐리지 말고 눈을 보고 조용히 단호하게 말해야 한다. 그 태도 하나만으로도 상대는 경계를 인식하고 다음 행동을 조심하게 된다. 이것이 단단함이다. 정약용은 말했다. 사람을 대할 때는 말이 아닌 태도에서 그 사람의 됨됨이를 보아야 한다고. 태도는 시선에서 드러나고 말투에서 느껴지며 침묵 속에서도 전달된다. 가벼운 말보다 중요한 건 분명한 태도다. 한두 마디라도 단호하게, 한두 번이라도 명확하게, 그렇게 내 경계를 알리는 것. 그것이 나를 지키는 방법이다. 우리는 흔히 관계를 잃지 않기 위해 자신의 감정을 억누른다. 하지만 지나치게 감정을 억누르다 보면 내면에서 균열이 생기고 그 틈을 타고 피로와 후회가 쌓인다. 진정한 단단함은 나를 지키면서도 관계를 유지하는 균형 속에 있다. 호의를 베풀되 그 호의가 무기가 되지 않게 하라. 착하게 살되 그 착함이 무기력으로 흐르지 않게 하라. 친절하되 그 친절이 나를 소모시키지 않게 하라. 정약용은 수많은 모함과 유배 속에서도 자기 생각을 굽히지 않았다. 그 단단한 중심이 오늘날까지 전해지는 글과 지혜가 되었다. 우리가 배워야 할 단단함은 타인을 밀어내는 벽이 아니라 스스로를 잃지 않는 중심이다. 세상은 선하다고 믿되 사람은 무작정 믿지 말고 경계할 줄 아는 눈도 함께 가져야 한다. 의심이 아니라 분별이고 불신이 아니라 성찰이다. 지혜로운 사람은 세상을 탓하지 않는다. 자신의 중심을 세우고 관계를 조율하며 살아간다. 만만하게 보이지 않기 위한 대화란 기술이 아니다.
그 사람의 마음에서 우러나는 중심의 힘이다. 이제는 그 중심을 가꾸어야 할 때다. 말을 아끼고 태도를 분명히 하며 선의에는 책임을 더하고 거절에는 용기를 더해야 한다. 그럴 때 비로소 당신은 만만하지 않으면서도 따뜻한 사람으로 기억될 것이다. 오늘 영상이 당신에게 작은 울림과 단단한 다짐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정약용 선생의 지혜를 따라 우리는 선량하되 물러서지 않고 따뜻하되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지혜를 더 많은 이에게 전하는 길이 됩니다. 함께 나누고 싶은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평온하고 단단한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